물들고 있는 모습 아주 예쁘죠. 오늘이 이제 칠월 칠일이니까 백팔십팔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백팔십팔 일째 되는 날, 이십오 년도 어, 솔바람과 예, 바닷바람이 솔솔 불고 있어요. 갯벌이 많이 드러나 있어서 그런지 갈매기들은 이제 안 보이는데요. 아, 여기 물골이 이렇게 나 있죠. 물골이 이렇게 나 있어요. 여기 물골 따라서 이렇게 배들이 이렇게 정박해 있는 모습 아주 정겹죠. 아따, 바닷물 많이 썼으면 예뻐, 더 예뻤을 텐데 요 빛깔 아주 마음에 들죠. 예, 오렌지도 아니고 주황색도 아니고 노란색도 아닌. 아, 오늘 월요일인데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예, 상당히 이제 음, 끄급하고 습기가 많고 이제 뭐 비가 오락가락하는, 비를 많이 습기를 머금은 그런 날씨였는데 갈수록 예, 습기는 좀 적어지고 점점점 맑아지고 있습니다. 맑은 대신에 이제 기온이 상당히 높아가는 이제 전형적인 삼복더위의 이제 시작이 되겠습니다. 아, 예쁘죠? 이제 요쯤에서 이제 또 가로를 하나 담아 드려야지. 예, 이렇게. 예, 아유, 색깔이 아주 죽인다. 오늘은 이제 한 바닷물이 오늘 한 밤 한 열 시쯤부터 아마 들어올 것 같아요. 예, 지금 끝자락에 있는 것 같은데. 예, 오늘 여러분의 앞날을 밝혀준 저 해가 오늘도 본연의 임무를 마치고, 예, 퇴근을 하려고 이렇게 지금, 예, 석양에 지고 있습니다. 석양해지는 모습입니다. 예, 보통 이제 이 시간대 되면 이제 뻐꾸기가, 저녁 뻐꾸기가 이제 울어대는데 아직 안 울고 있습니다. 그래도 예쁘죠. 갯벌과 예, 노을의 콜라보. 여기만 강조를 해볼게요. 아, 이런 모습 어때요? 여러분의 해입니다. 여러분의 해. 뭐 또 칠월달 들어가지고는 이제 해바라기가 한창 만개가 돼 있더라고요. 예. 충남 서산에 이제 성현 하솔마을에 가면 해바라기도 지금처럼 이렇게 저녁 노을처럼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음. 아, 바닷바람 선선하고 좋은데요. 여기만 더 강조를 해보겠습니다. 해가 동그랗죠. 감사합니다.